잡았어, 만다 형님 잡았어. 오!
어디 던질라고?
Let's go!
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예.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숭어 한 마리. 아, 이거 어떡하지, 얘? 좀 작은데? 아, 더러워! 와, 환수했어요. 어머, 두 마리 걸렸는데 한 마리는 도망가고 한 마리만 볶아.
잡았어, 만다 형님 잡았어. 오!
오,
오, 맞다, 맞다, 맞다. 숭어 크다.
세 마리, 세 마리.
이야, 이야,
오, <laughs>
이야. 와, 대박이다. 이번에 회 떠서 먹으면 나오겠네, 횟감.
야, 야, 오, 와,
야, 크네, 이거. 오, 좋아, 좋아. 이야, 제대로 잡혔네.
와, 오,
오, 야, 이야.
야,
오늘 저녁은 숭어회다.
와, <laughs> 야, 나이스!
지랄하고 자빠졌네.
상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상어 한 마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성돔 새끼, 조그만 거 하나 잡았습니다. 감성돔. 야, 아이고, 오늘 고생했어요.
네, 고생했습니다.
자, 짠!
자,
왜? 자, 먹어봅시다.
음, 음,
단단함이 느껴지면서, 식감도 나쁘지 않네. 근데 이게 큰 게, 내가 저번에 먹어보니까 큰 게 식감이 또 쫀득쫀득한 게 탱글탱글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. 먹어보니까.
숭어도 이게 나쁘지는 않네, 회 식감에.
한참 따 먹어볼까?
얘도 좀 싸볼까?
좀 잡았던 얘를 한번 먹어볼까?
자, 자,
뭐야?
아, 숭어 빨리. 음, 이거 맛있네.
얘도 그 저거잖아.
네,
쌈장처럼.
짭조름한 게 회하고 더 어울리니까 맛있다. 아주 그냥, 예.
맛있다. 그래, 괜찮다.
회 뜨는 건 힘들어도,
쫀득쫀득하진 않지만 그래도, 응? 나름대로 식감이 있어.
네.
아, 오늘 잠 잘 오겠네.
아, 좋다.
거의 처음이 아니고, 예, 거의 처음이 아니고 처음입니다, 처음.
앞으로 많이 먹어보자고. 앞으로 많이 잡아서 먹어보자.
예. 예.
응?
항상 우리가 투망을 칠 때에도 다 놔주고 이제, 예, 작게 막, 작은 못 잡았는데, 아우, 소주도 회가 있으니까 굉장히 맛있다.
근데 작은 거밖에 못 잡았잖아.
내가 짠 한번 할까?
회 짠 한번 할까?
짠.
회.
아, 자, 직접 잡은 회입니다.
짠! 마무리. 아, 그냥 깨끗하게 다 먹었다.
네. 음?
어때?
음.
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수고했어요.
잘 먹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